김건희 씨의 비화폰 의혹을 좀 더 짚어보겠습니다. 순직 해병 특검은 김건희 씨가 윤 전 대통령 재직 시절 비화폰을 사용했다는 걸 공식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통신 기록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했다고 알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흔히 영부인이라고도 표현하죠. 대통령의 부인, 하지만 엄연히 민간인인 김건희 씨가 비화폰을 썼다. 군 장성급이나 또는 대통령실 고위직자들만 쓰는 비화폰을 김건희 씨도 썼다라는 건 상당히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신현영 의원님. 그러니까 앞서 일부 좀 산발적으로 그런 뭐 의혹 제기는 있었는데 오늘 특검이 공식적으로 이걸 확인했다고 기자들에게 설명을 했거든요.
네, 저는 이 비화폰을 여사가 썼다는 것 자체가 국정 개입을 공식적으로 했다라는 거를 인증하는 아주 의미 있는 오늘의 그 특검보의 브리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윤석열 정권에서 많은 국민들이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 김건희 대통령의 나라에서 살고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런 부분들이 지금 세계의 특검을 통해서 김건희의 국정 개입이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는 정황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지난 도이치모터스 그리고 명태균 그런 공천 개입에 있을 때도 김건희 여사가 검찰 조사를 받아야 될 때 사실은 비화폰을 통해서 김주현 민정수석과 통화를 했다.
예.
이런 의혹들이 불거지면서 아니 김건희 여사, 김건희 씨가 비화폰을 쓸 일이 뭐가 있어? 그만큼 필요할 때마다 연락하고 문자 주고 하면서 개입했던 거 아니야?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상당한 걱정과 우려가 있었는데 그 정황들이 이제 공식적으로 확인이 된다는 부분이고요. 비화폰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뭔가 통화의 내용이 드러나진 않겠지만 몇 번을 언제 어느 타이밍에 얼마나 수시로 사용을 했느냐, 그리고 누구랑 통화를 했느냐, 이런 정황들이 다 드러난다 그러면 정말 김건희 여사, 김건희 씨가 얼마나 많은 부분에 있어서의 국정 개입을 했는지 16개의 안건으로도 지금 수많은 지금 정황들이 드러나고 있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개입들이 있었을 수 있겠구나에 대한 것들을 특검이 밝혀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데 오늘 특검이 또 밝힌 걸 종합해 보면 2023년 7월에서 8월, 그러니까 순직 해병 뭐 수사 외압 의혹과 또 임성근 사단장 구명 로비 의혹, 그 기간에 이 비화폰 통신 기록을 집중적으로 조사하겠다라는 뜻을 밝혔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언론에 알려진 게 VIP 경로설 아닙니까?
예.
그때가 23년 제가 알기로는 7월 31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7월 말에서 8월 이후에 만약에 김건희 여사께서 뭐 비화폰이나 아니면 개인의 어떤 휴대전화를 통해서 누군가 통화를 했다고 한다면 그거와 관련된 어떤 통화가 아닐까 그런 어떤 의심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비화폰을 여사가 영부인이 갖고 있는 게 이게 관례적이냐 아니면 굉장히 그런 적은 없는데 유일한 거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논란이 있을 수 있다고 보는데요.
예. 예.
김건희 여사가 사실상 이제 민간인 신분이지만 배우자로서의 어떤 일정 수행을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 수행을 할 때 대통령이나 아니면 그 일정에 관련된 예를 들어서 부속실 플러스 의전 담당 그리고 관련 행사를 담당하는 비서관과 같이 일정을 짭니다.
예.
그런데 그와 관련해서 만약에 보고를 받거나 그 일정 관련해서 어떤 자기가 메시지를 하거나 상황 어떤 대처를 할 때 누군가한테 통화를 할 수 있겠죠. 만약에 그 일정과 행사에 국한돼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영부인의 통화가 어떻게 보면 그게 안보상의 외부로 그게 알려지게 됐을 때 국익에 도움이 안 된다고 보면 일종의 비화폰도 사용할 여지는 저는 있다 봅니다. 그런데 그게 원칙적으로 그 일정만 사용하는 건지 아니면 그 이상까지도 상시적으로 본인이 가지고 있으면서 사용했는지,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화폰이라는 것들을 영부인이 이제까지 써왔던 관례가 있는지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비화폰은 일반적으로 통화 내용은 없습니다. 통화 기록인데 일정 부분 수사기관에서 비화폰을 얘기하기 전에 예를 들어서 개인폰이나 아니면 관련된 사람들의 진술, 그리고 또 요즘에는 텔레그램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수사가 다 끝난 다음에 결정적으로 통화를 했느냐 했을 때 안 했다고 했을 때 아, 비화폰에 보니까 누군가 통화했는데 그건 뭐냐.
예.
그러니까 압박을 하기 위한 최종적인 어떤 수단으로서 증거로서 이거를 사용하거든요.
예.
그런 측면에서 김건희 여사가 그 특정한 시점에 통화를 누군가 했다고 한다면 수사의 어떤 탄력이 받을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다만 앞서 신현영 의원이 잠깐 언급하셨지만 김건희 씨가 그 김주현 당시 민정수석이죠. 2024년 7월에 검찰 조사 받기 직전이죠. 이때 검찰 일종의 업무를 담당하는 민정수석과 민간인인 그 당시 영부인이 통화를 한 기록이, 비화폰 기록이 나왔잖아요.
예, 그것뿐만 아니라요.
예.
비상계엄 전날 그리고 당일날 조태용 국가안보실장과도 문자를 주고받은 기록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기억합니다. 김건희 여사의 육성 녹음 파일들이 많이 노출됐죠. 명태균 씨와의 녹취도 그렇고요. 서울의 소리 기자와도 그렇고요. 그래서 김건희 씨가 상당히 많은 여러 곳에서의 그런 소통과 개입을 했다라는 것들이 개인폰과 비화폰과 이런 부분에서 앞으로 더 많이 드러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우선은 대통령 취임식 날 김건희 씨의 그 손님들이 윤석열 대통령 손님보다 더 많았다는 거잖아요. 최근에도 그런 보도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윤석열 후보 시절부터 당선이 되고 검찰총장 과거에도 정말 김건희 씨가 상당한 그런 뒤에서의 배후 역할을 했고 실질적인 실세로서의 비선 역할을 했다는 것들이 지금 정황들이 쭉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비화폰 지급 시기도 정말 대통령 취임하고 곧바로인지 아니면 몇 번의 그런 비화폰 지급을 됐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의 은폐나 삭제는 없었는지 이런 부분까지도 앞으로 특검이 들여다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김기흥 위원 말씀에 제가 이제 팩트체크를 하게 돼서 조금 좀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아침에 방송 준비하면서 탄핵 심판 10차 변론 때 윤 전 대통령이 말한 게 있는데 그때 비화폰이 나오거든요. 대국민 담화와 기자회견한 이후에 소통 방식을 개선하고 휴대폰을 바꾸겠다고 이미 국민들에게 다 말씀을 드려서 부인이 휴대폰을 비화폰이 아닌 개인 휴대폰으로 바꾸고 원래 휴대폰을 다 없애버렸기 때문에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윤 전 대통령도 탄핵 심판 변론 때 휴대폰을 비화폰이 아닌 개인 휴대전화로 바꿨다라고 말한 건 그전까지는 비화폰을 써왔다라는 걸 윤 전 대통령이 언급을 한 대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앞에 좀 공부를 하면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게 시청자분들께도 맞을 것 같아서 언급을 드립니다.
특검팀은 또 이 수사 외압과 김건희 여사 구명 로비 의혹을 한 줄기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김 여사의 비화폰 사용을 파악한 특검은 누구와 통화했는지 통신 기록을 분석할 예정입니다. 이시열 기자가 보도합니다.
특검팀이 파악하려는 비화폰 사용 기간은 VIP 격노설이 불거진 2023년 7월 말부터 8월 초 사이입니다. 윤 전 대통령의 격노설과 채해병 사건 수사 외압, 김 여사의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 구명 로비 의혹이 동시에 나오는 시기입니다. 특검팀은 일반 휴대전화 기록은 확보했지만 중간중간 비화폰을 이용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며 누구와 어떤 시기에 연락을 주고받았는지 확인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특검팀은 윤 전 대통령의 수사 외압 의혹과 김 여사의 구명 로비 의혹이 별개가 아닌 한 줄기로 본다며 비화폰 기록을 통해 의혹을 종합적으로 검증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김건희 특검이 아니라 채상병 특검이 비화폰 이야기를 먼저 띄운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 임성근 사단장을 구명하기 위한 데에 비화폰이 썼다고 저희가 예상할 수 있잖아요. 그죠?
추정할 수 있는 거죠.
네.
아직까지 확인 안 되는 건데, 그러니까 하나 확인해 보자. 2023년도 7월 21일 날, 2023년도 7월 21일 날 11시에 김장환 목사가 이철규한테 전화 통화한 목록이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12시 50분경에 임성근이 백명규 군종 목사한테 통화 목록이 나왔습니다. 이게 하루에 벌어지는 일이에요.
와.
18시에 이철규 의원이 윤석열에게 전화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이게 7월 21일이잖아요. 7월 29일 날 이철규가 윤석열에게 전화합니다. 그다음에 7월 30일 날 저녁 8시에 이철규가 김건희에게 전화합니다. 이런 내용을 보면 일단 덩어리 자체가 소위 이 기독교계 보수적인 목사 인맥 라인을 통해서 윤석열, 김건희에게 이러한 내용들이 들어갔을 가능성이 꽤 있는 거죠.
끈질기다.
그리고 또 이제 임성근 부인을 통해서 김건희에게 갔다라고 하는 내용도 있는 것이고, 그다음에 또 이철규라는 또 정치인을 통해서 간 것도 있기 때문에 이 전화 목록이 너무 많아요.
예. 아.
너무 많은데 그럼 이런 전화를 할 때 논란이 발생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비화폰으로 통화하는 게 보안상 가장 유력한 거겠죠. 그리고 그 김건희의 비화폰과 관련해서는 얘기가 나오는 게 김건희한테 전화 갈지도 모르니까 전화번호를 잘 알고 있어라는 얘기까지 옛날 나왔기 때문에 저는 비화폰은 두 가지 용도다. 하나는 내란폰이었다. 그러니까 내란을 준비한 내란폰이었고, 두 번째는 김건희 부패폰이었다.
<gasps>
그러니까 이런 용도로 사용이 된 거지, 이 비화폰이라고 하는 게.
와.
근데 왜 대통령 부인한테 비화폰을 주겠습니까? 상식적으로. 그리고 경호처도 병신입니까?
그러니까요. 아, 네.
경호처도 바보입니까?
<laughs> 네. <laughs>
부인한테 죄송합니다 이거. 그러니까
저희 생중계인데 괜찮으시겠어요, 부의장님?
아, 유튜브라서 예,
네.
그러니까
괜찮습니다.
아니, 저는 괜찮죠. 저는 좋습니다.
경호처도 그걸 예를 들면 대통령 부인한테 준다고 얘기하면 말이 안 된다고 얘기했었어야 되는데 그게 다 통했다고 하는 건 이 정부 자체의 모든 결정 권한을 윤석열이 가지고 있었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김건희가 얘기하면 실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대통령실의 국정운영이라고 하는 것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이 비화폰이다. 그래서 비화폰은 특검에서 수사 대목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정운영 자체가 우리 그 논란이 많았잖아요.
네.
V0가 누구냐 이런 논란이 많았었던 건데 어쩌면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또 다른 예를 들면 하나의 증거 소재일 수 있다 생각이 들어요.
네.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이 비화폰의 통신 기록을 압수수색을 통해서 살펴보는 거는 어렵지 않은 거죠. 이건 지울 수는 없는 거잖아요.
통신 기록과 관련된 내용은 이제 우리가 비화폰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면서 이제 여러 보도에서 다각도로 확인을 좀 할 수 있는데요. 비화폰 서버에 대한 뭐 압수수색이라든지 서버의 이 보존 기간에 따라서 통신 기록이 어느 정도까지 남아 있는지는 일단 확인을 좀 해보긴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이제 청와대나 대통령실 계신 분들이 특히 이제 뭐 윤건영 의원 같은 분들은 이게 이 서버를 확보하고 뭐 보존하는 기간 자체가 뭐 몇 개월 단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더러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박선원 의원 얘기에 의하면
예.
네.
박선원 의원이 더 잘 알 텐데 그 부분은 그건 작정을 하면 나올 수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 털면 다 나온다?
작정을 하면 나올 수 있다고 얘기를 한 게 있어서 이게 무슨 뭐 또 내용 자체를 확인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다행이네요.
기록이니까요.
기록, 통화 기록.
기록이니까요. 기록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 가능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내란의 네트워크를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비화폰 통화 목록일 거다. 그러니까 비화폰으로 다 통화했겠죠.
맞아요. 별게 다 나올 거예요. 예.
그다음에 또 하나는 왜 대통령 부인의 비화폰이라고 하는 번호들을 알게 했을까? 그랬을 때는 남들이 모를 만한 통화 내용들을 고위급 그 공무원들과 서로 연락할 수 있도록 했다면 국민들이 알지 말아야 될 거잖아요. 근데 아니 뭐 김건희가 안보 문제를 다루진 않을 거 아닙니까?
예. 대통령 부인이었는데 무슨 안보 문제를 다뤄요.
그렇죠. 그렇다면 이건 김건희의 사적 이익을 위해서 공적 비화폰을 활용했다고 보는 게 훨씬 더 객관적으로 추정할 수 있는 내용이겠죠. 그럼 이 내용을 안다면 <clears throat> 부패의 연결고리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확인할 수 있겠죠.
네.
그러니까 끝까지 캐자.
예.
목록은 나올 때까지 캐서 그걸 맞추면 제가 볼 때는 아주 거대한 실체가 폰 연결의 대상을 가지고 계속 연결될 수 있을 것이다.
네.
이제 그때부터 구체적인 다른 내용을 가지고 하나하나 추적하고 그다음에 교차 검증하고 진술 증거 확인해 보면 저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일들이 엄청나게 많이 벌어졌을 거다. 일단 캄보디아 ODA 금액만 보십시오.
음.
그게 <laughs> 4조 2천억 정도의 ODA 금액이니까 왜 캄보디아에만 적어도 그 한 3배 정도가 더 커진 거니까 왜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
네. 네.
그리고 왜 거기에는 통일교가 연결됐을까? 이런 것들의 실체가 나오게 된다면 저는 그게 진짜 ODA였을까? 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김건희 비화폰 통신기록 확보에 나섰다는 기사가 떴습니다. 해병 특검이. 근데 왜 해병 특검이 김건희의 비화폰을 이제 확보를 하기 시작한 건가요?
의심하는 거잖아요.
네.
김건희가 비화폰을 왜 써?
음.
이거는 뭔가 감추고 싶은 통화를 한 거 아니야?
음.
이렇게 의심을 하고, 그렇다면은 야, 대통령은 윤석열이었는데 김건희가 각 뭐 외교부 장관 아니면은 국정원장, 국방부 장관, 행안부 장관에게 직접 전화한 흔적이 나오게 되면 이거는 희대의 국정농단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고, 여러 가지 부적절한 일들에 대해서 김건희가 결국에는 주동자 아니야?
음. 네. 음.
배후 아니야? 이런 인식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저는 저 다른 특검, 김건희 특검 이름 몰랐는데 약간 해병 특검에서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계속 예측을 하듯이 임종헌 사단장을 구원하려고 했던 것은 그 블랙펄 인베스트먼트의 이종섭인가?
음.
이종호.
네.
이종호 그 사람의 로비를 김건희 씨가 받아가지고 윤석열한테도 얘기를 하고, 윤석열 전 대통령이 확실하게 해결 못하니까 직접 막 국방부 장관이나 여기저기 전화해가지고 해결하려고 한 거 아니야?
음, 음, 음. 음.
그 의심 때문에 이거를 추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쪽에서도 김건희 씨의 비화폰을 확보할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런데 일단은 채상병 특검에서 아무래도 군인들이 많이 연결돼 있잖아요. 여기서 뭐 군사안보보좌관, 그다음에 뭐 국방비서관도 들어가 있고요.
음. 네.
그래서 아무래도 비화폰 통화 기록들이 하다 보니까 수사니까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음.
많이 나왔으니 그러면 이분들이 비화폰으로 군사 문제니까 관련돼서 해병대 문제 이렇게 되니까 비화폰으로 통화가 잦았겠군. 자, 그럼 비화폰 싹 줘봐.
음.
근데 누구가 김건희도 비화폰 쓴 기록이 있네?
음.
그러면 김건희 것도 같이 가져와. 지금 이렇게 돼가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그래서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사실은 김건희 씨가 김주현 민정수석과 도이치모터스 관련돼서 수사받을 때 김주현 수석과 통화했어요. 김주현 수석의 비화폰으로 통화한 기록이 있습니다. 아마 김건희 씨 일반 폰을 쓰고 두 차례인가 통화한 기록이 있습니다.
네.
당시가 이제 수사받으러 작년 7월에 수사받으러 가기 전에. 그런데 김건희 씨가 바로 뭐 장관들이나 수석들이나 이렇게 통화해서 사실 V0가 전면에 나서 산 거라고 봐야죠.
<laughs> V0.
우리가 구조로 우리가 인식할 때는.
네.
근데 채상병 특검도 혹시 군 장성의 어떤 사령관들이나 그런 게 있나? 제가 볼 때는 약간의 정황이 특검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어떤 그런 것들 제보를 듣든지 해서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그냥 있는 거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확인이 된 거죠. 김건희 씨가 비화폰이 있다.
근데 김건희 전 여사는 핸드폰이 몇 개인 거예요? 제가 지금 막 기사에서 본 것만 해서 한 세네 개 되는 것 같은데? 왜냐면 김건희 여사 거 있고 건희2는 사실 행정관 걸로 판명이 됐고 또 제가 얼마 전에 락천인가 관련해서 본 거는 여사2가 있었다.
여사 2가 있고
이번에 비화폰 그럼 4개, 3개? 적어도 3개는 쓴 걸로 보이나요?
뭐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몇 개 있는지 모르겠지만 많이 썼을 것 같고 뭐 비둘기도 한 두 마리 키웠을 것 같시고 뭐 쥐도 좀 있을 것이고 전령조로 있지 않았겠습니까?
네, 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전령조, 전령조.
예.
작년에 제 그 하반기 때쯤에 제 전화에 발신번호 제한 표시가 뜨는 전화가 왔더라고요, 한번.
네. 네. 오! 비화폰으로 전화하면 그렇게 뜬다면서요.
근데 그냥 안 받았거든요.
네.
이게 뭘까?
언제였어요, 그게?
작년 하반기쯤.
작년 하반기?
10월인가 11월인가?
네.
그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뭐 딴 거였겠지만 안 받기 잘했네요.
계엄 전에. 네.
괜히 받았으면
그 통화 기록 내 장성철.
통화 기록
장성철 비화폰 누구랑 통화 그러면은 저도 가서 왜 통화했어?
네.
여러 가지 이제 억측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장성철 정권에 잘 보여가지고 뭐 한 자리라도 하려는 거 아니냐. 전화 안 받기 잘했네요.
둘 중 하나일 것 같아요.
정말 다행입니다.
김건희 씨거나 보이스피싱이거나.
네.
보이스피싱 가능성이 많네.
근데 보이스피싱은 발신자 번호 표시 제한으로 안 하죠.
<laughs>
약간 믿을 만한 전화로 하죠. 네.
일단은 그 최근에 그 페북에 아주 의미심장한 글을 남겼던데 페북 잠깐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예.
김건희 노상원 비화폰 통화 12.3 내란 전부터 수시로 결국 몸통은 김건희인 거니?
뭐야?
<laughs> 이 뭐예요 이거?
예. 아마 뭐 특검에서는 알 텐데, 그러니까 12.3 내란의 주요 당사자 군인들 있잖아요. 근데 제가 누군지는 말씀을 좀 드리긴 그렇고, 노상원 측 롯데리아 회동 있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노상원이 비화폰을 들고 다니면서 실제로 김건희와 통화한 것을 롯데리아 회동 당사자들이 목격을 두 차례 이상 했습니다.
우와 씨.
예. 해서 이 사실을
야 이거 난리 났네.
검찰에 진술했어요. 지금 아직 언론에 안 나왔을 뿐이고.
야 이거 씨 난리, 이거 엄청 큰 뉴스 아니야?
예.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그 김건희가 시켰을 것이다. 윤석열의 그 머리로 이게 할 수 없다라고 했잖아요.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모든 결재는 김건희 했을 것이다. 그런 의심을 했는데 저는 그게 사실인 것 같더라고요. 예.
이건 너무 큰 뉴스야.
그러니까 여기서 터뜨리잖아요. <laughs> 위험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하잖아요.
위험하니까 여기서. 이 종편에서 할 수 있어요, 이 정도? 이거 너무 큰데?
예, 저는 잠시 못 들은 걸로. 제 안위가 좀 걱정되기 때문에.
아니, 진짜 봉지우. 아, 이건 너무 큰 얘기잖아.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조만간에 뭐 제가 오늘 얘기를 했으니까 조만간에 뭐 뉴스로 뭐 저희든 아니면 타사든 나올 텐데 이건 사실입니다.
네.
사실 왜냐하면 그 진술이 됐다는 사실.
진술이 됐다는 건 확실해요?
예, 그렇죠. 예.
야, 이거 난리 났다, 이거는.
그 당사자 관련 당사자 오늘 저녁에 또 제가 또 만나거든요. 만나니까 진술 말고 예를 들면 검찰이 그런 진술을 받으면 또 수사 보고서를 만들기도 하는데 이미 비화폰을 서버를 가져갔잖아요. 경찰이 가져가서 특검에 넘겼을 거 아닙니까?
네. 네.
다 나오는 거예요, 거기에. 그러니까 노상원의 수첩 정도만 여태까지 나왔는데 앞으로는 노상원 비화폰의 통화 내역이 나온다는 말씀입니다.
거기에 김건희가 있고 김건희랑 통화하는 걸 목격한 사람이 있고 목격한 사람이 진술을 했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노상원이 앞에서 과시를 위해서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과시를 했다면 무슨 얘기를 했는지 끝나고 나서 옆에 있었으니까 얘기를 해줄 거 아닙니까?
네네네.
그죠?
와, 씨.
그렇게 보시면 되죠.
아니, 다른 사람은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냥 친해서 전화했다라고 거짓말이라도 할 수 있지만 노상원은 내란 빼고는 이게 뭐 얘기할 게 없어요. 근데 노상원이가 하필이면 그 무속과 관련된 사람이라 가지고 우리가 김건희를 의심은 했었죠.
맞아요.
그러나 이제 내란 당일에 김건희가 성형외과 가고 그래가지고 쓱 빠져 있었거든.
네. 네.
내란과 관련해서는 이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폭발력이 있는 발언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 만약에 이제 이 진술이 나왔고 뉴스 이제 언론에 알려지고 사실로 드러나면 그 김건희가 그 내란 당일에 성형외과 간 건 알리바이 만들어 갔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렇게 볼 수 있죠. 만약에 그렇다면.
그래서 은근히 침이. 근데 저는 한 가지 좀 궁금한 게 김건희가 계엄을 아나? 우리가 일반인이 사실 비상계엄이라는 걸 잘 모르잖아요. 근데 김건희가 계엄 발동하고 이런 시스템이나 법적인 걸 아나? 이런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몇 년 전부터 준비를 했으면 충분히 알 수 있죠.
예. 그래서 지금 봤을 때는 그 조만간에 이게 나오겠다. 그런 것 때문에 병원에 가서 휠체어 타고 나오고 할 수밖에 없었구나. 근데 너무 일찍 갔잖아요. 지금쯤 갔어야 되는데 본인이. 네.
와, 근데 이거 너무 큰 얘긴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삼특검이 다 윤석열, 김건희로 수렴한다고 우리가 늘 여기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 이렇게 되면은 내란 특검도 김건희를 향해서 가야 되는 것이고 뭐 채해병 특검도
와.
네.
아까 이야기한 대로 결국에는 김건희의 그 관련자들이 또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모든 수사의 칼날이 이제 김건희를 향해서 갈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극심한 우울증이 온 거죠 지금 이게.
아, 이거
그러니까 이미
너무 충격적이죠.
무섭다, 무서워.
노상원이 약간 과시욕이 있는 거예요. 그게 나의 친분 관계. 그리고 본인이 청와대 이제 들어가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와.
뭐든지 역할을 하고. 그래서 그런 과시욕과 더군다나 현직 군인들을 자기가
네.
컨트롤하려면
컨트롤해야 되는데 과시할 게 필요한 거죠. 김용현과의도 있지만 야, 김용현 아무것도 아니야. 나 직접 V1이랑 직접 한 사람이야. 네.
V1.
와, 야, 이거 진짜 엄청난 일이다. 엄청난 일이야.
근데 사실 이거 거의 대충은 다 예상됐던 거 아닙니까?
와.
왜냐하면 김건희하고 노상원이 비화폰을 소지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예상됐던 거죠. 예. 그거 자체가 이상한
맞습니다.
민간인인데 이미
거죠.
둘 다 갖고 있었어, 둘 다.
가지고 있었다는 게 문제인 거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비화폰 서버 가져갔을 때 이 통화 내역은 싹 다 나왔을 것이고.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보셔야 되는 게 경호처에서 끝까지 비화폰 서버를 사수하려고 했던 이유가
와.
이것 때문에.
아.
이것도 있고 지금 한 가지 더 있잖아요. 검찰.
네. 아.
검찰 두 가지죠.
그렇지. 야, 또 이렇게 되면 이게 하나씩 또 다 맞아 떨어져. 요렇게 또 역순으로 해갖고 우리가 보면은 이게 다 맞아, 상황이.
맞아, 맞아.
김성훈이는 김건희 사람이라는 걸 우리가 인식하고 있잖아.
네.
근데 김성훈이가 그렇게 서버만큼은 안 된다고 막았어.
어.
근데 검찰이 김성훈이만큼은 구속 못 시키게 막았어.
맞아. 맞아, 맞아.
와, 야, 이건 소름이다. 이거 어떡하냐.
야.
그리고 사실 군 이게 인사 보면 23년 11월부터 사실 이 비상계엄과 관련된 조직적인 어떤 협작이 다 시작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보이죠.
왜냐하면 24년 동안 군사령관들이 진급을 했잖아요. 근데 그중에 곽종근 특전사령관 같은 경우는 사실 옷 벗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근데 이 사람이 옷을 안 벗고 진급을 했잖아요.
맞아요.
후배들하고. 그렇게 되면 그 자리에 원래 가야 될 군사령관 장성이 가만히 있겠냐고요.
네. 음.
그러면서 이게 민주당 쪽으로 이제 왜냐 군대도 그렇지만 직장 생활도 그렇지만 이 인사보다 더 중요한 건 없거든요. 특히나 3스타 달아야 되는데.
음.
그런데 이것도 또 뭐냐, 승진을 하게 되면 또 외곽으로 돌려야 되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특전사라든지 방첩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보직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군 내부에서 봤을 때 이건 문제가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들이 그때부터 김건희 여사한테 접근해가지고 길을 잡고 얘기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아, 이 소름 돋는다, 진짜.